잠시만 wait, 전화기는 꺼놔. 세상의 소음 속에 난 지쳐가. 시끄러운 도시를 떠나 나만의 달빛으로 마음 다 잊고 내게로 와. 모든 알림 꺼둬, 집 생각은 no thanks. 이 순간은 오직 너와 나. 어디든지 떠나 자유로운 비행. Airplane mode, airplane mode. 우우. 저 높이 올라가 모든 걱정 잊어버리고 Airplane mode, 우우. 더 높이 떠올라 근심 걱정 털어버리고 higher. Airplane mode 누구든지 방해 금지해. 사라지는 도시 시끄럽던 소음 이제 모든 걱정 뒤로 한 채 하고 싶은 대로 해. 눈치 보지 말고 right now, yeah. Airplane mode, 우우. 저 높이 올라가 모든 걱정 잊어버리고 Airplane mode, 우우. 더 높이 떠올라 근심 걱정 털어버리고 higher. 모든 알림 꺼둬, 집 생각은 no thanks. 이 순간은 오직 너와 나. 어디든지 떠나 자유로운 비행. Airplane mode, airplane mode, 우우. 저 높이 올라가 모든 걱정 잊어버리고 Airplane mode, 우우. 더 높이 떠올라 근심 걱정 털어버리고 higher. 울지마 괜찮아 아무 걱정 말고 fly away. 어딜 가든 이제 웃길 바래. Oh, 자유롭길 바래. 나도 이제 네 말처럼 웃어볼게. 하고 싶은 말들이 너무 많은데 어떤 말들 할게 날게 너와 함께 갈게.
빠삐코 녹임맛. 저는 지금 운동 끝나고 오늘 둘 다 시간이 돼가지고 모처럼의 데이트를 하기로 했거든요. 코엑스 가가지고 쇼핑 좀 하고 영화를 볼 예정이에요. 하체를 너무 열심히 했더니 온몸에 힘이 다 나가는 느낌.
진짜 약간 어지러워요. 빨리 맛있는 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다들 감기 걸리지 말고 몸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laughs> 결혼이 100일 남았더라고요. 근데 다이어트를 생각보다 그렇게 빡세게 하고 있진 않아요. 몸무게도 여전히 61, 60 정도 되는 상태인데 술을 끊지 못하는 것도 있고 몸무게가 어느 정도 이하로 너무 내려가면 제가 일상생활 하기 너무 힘들 것 같아서 나름의 조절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핑계 플러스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얼굴 윤곽에 대해서 조금 달라졌다고 어떻게 관리했냐 궁금해 해주시는데 사실 크게 한 건 없고 저번에 인모드랑 아큐주사? 그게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원래 사각턱 보톡스는 주기적으로 항상 맞고 있었던 거라서 효과가 있다? 남들이 봤을 때 그런 거는 느끼지 못했었는데 아큐주사 플러스 여기 인모드 맞았던 게 효과를 많이 본 것 같아요. 다들 살 빠졌다고 그렇게 <laughs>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화면에 비친 제 얼굴이 약간 얄쌍해 보이고 그래서 중요한 날 전에 한 한 달? 2주 전에 가서 받아볼 계획입니다. 그러고 나머지 다른 관리는 사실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피부 관리도 안 하고 뭐 승모근 관리, 뭐 상체 관리 이런 거는 운동으로 하고 있고 관리를 받는다고 해서 그 단시간 안에 엄청 좋아질 거라는, 좋아질 수도 있죠. 그치만 결혼식만을 위해서 관리하는 거는 약간 너무 낭비다. 차라리 약간 운동을 열심히 하자. <laughs> 요런 마인드입니다. 남들이 봤을 때 막 엄청 이렇게 화려하고 막 보여주기 위한 그런 결혼은 서로 지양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지금 결혼 준비를 해가고 있고 가고 싶어, 하이디라오. 저희는 이거 먹으러 왔어요. 맛있겠다. 저는 강낭콩이요.
저도요, 저도.
저거 spicy garlic beef로 해주세요. 맛있어 보여.
아, 밥이 왜 이렇게 딱딱해?
그래? 밥 좀 딱딱하네. 근데 맛있다.
응.
오랜만에 약간 짭치폴레 맛. 약간 뉴보크 느낌인데 가슴 수술 한 다음에 주는 약간 고정사.
옷 같은 느낌? 어떡해. 짱 예쁘다. 진짜. 휘핑크림 짱 많이 넣었어. 또 봐도 예쁘죠? 저희의 다음 코스는 코스트코예요.
산타가 귀엽게 생겼다, 산타.
<laughs> 그치? 산타. 눈사람 너무 귀여워. 예쁘다.
난 한 친구도 먹고 싶긴
하나 남은 거 겟. 이거 완전 3,500원이면 혜자 아니야?
진짜.
대혜자.
응.
역시 혜자 코스트코. 저희는 오늘 코스트코에서 사온 거 먹을 거예요. 육즙. 광어회랑 떡볶이. 그리고 친구가 보내준 소 하이볼인데 진짜 맛있어요. 9도인데 둘 다 맛있음. 이거는 고량주, 요거는 위스키. 궁금하다. 떡볶이 맛. 되게 맛있어. 와.
상하이에 본사를 둔 대표적인 중국 회사로는 유니레버, 코카콜라.
쿠팡에서 오메가3를 샀거든요. 요새가 아니라 사실 저는 라섹한 다음 또 아니야. 중학생 때부터 저는 눈이 매우 매우 안 좋았단 말이죠. 소프트렌즈랑 하드렌즈 낄 때부터 이제 눈이 굉장히 건조함을 많이 느꼈어요. 겨울이 되니까 유독 건조함이 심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저는 언제 좀 심하냐면은 자고 일어났을 때랑 길 걸어 다닐 때 약간 눈시림도 살짝 있는 것 같고 그게 요즘 들어서 조금 더 심해지는 느낌인 거죠. 오메가3가 혈행 개선에도 도움이 되지만 안구 건조증에도 도움이 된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꾸준히 먹어보려고요. 일양약품 제품이고 쿠팡에서 샀어요. 오메가3 고를 때에도 확인해봐야 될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청첩장을 드디어 골랐습니다. 한 며칠 전에 골랐는데 요새 청첩장 샘플을 굉장히 많은 회사에서 이렇게 보내주더라고요. 바른손이랑 보자기 카드랑 이츠카드, 디어디어 이렇게 네 군데에서 받아봤는데 정성스럽게 보내주는 느낌이 확 들더라고요. 포장도 엄청 깔끔하고 식권 같은 것도 보내주시고 마찬가지로 이런 거 다 보내주셨고 보자기 카드에서 결정을 했는데요. 청첩장에 돈을 많이 쓰자라는 주의는 아니어서 저렴한 것 중에서 제가 한 열 몇 가지를 골랐어요. 근데 샘플로 보내주신 카드가 약간 요런 카드였거든요. 알고 보니까 가장 비싼 카드였어요. 이걸 고르고 나서 저희 둘 다 야, 역시 사람 보는 눈이 <laughs> 비싼 건 확실히 티가 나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요렇게 생긴 예쁜 카드로 골랐습니다. 제가 청첩장을 볼 때 골랐었던 조건들이 어르신들이 보통 요거를 많이 보시잖아요. 영어보다는 한글이 조금 눈에 띄게 잘 들어왔으면 좋겠다. 청첩장 같은 느낌이 있어야 된다. 달력이 들어가는 거 정도였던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일러스트 이런 거는 제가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제외했습니다. 잘 고른 것 같아요. 차근차근 모바일 청첩장도 만들어야 되고요. 결혼 준비하시는 분들도 여러 회사에서 샘플 받아볼 수 있으니까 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각자의 취향은 다 다른 거니까 잘 비교하셔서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전 결제랑 호텔 결제 다르다. 사전 결제가 낫지, 어차피 갈 거면. 400불 넥스트.
난 올영에서 정주행. 속부터 균형 있게, 속까지 클린하게.
다행히 오늘은 8시 전에 도착.
응.
운동하러 왔어요.
무리하게 들어가다가 밑에는 무조건 긁혀요.
여기.
다 올릴까?
응. 여기 반찬이 진짜 존맛탱이거든요? 야! 맛있을 것 같아. 네? 응?
이 맛이야.
응, 응, 응.
맛있어. 맛있다.
응.
거기서 한장 손칼국수 먹고 싶은 느낌이 있어.
응, 응, 응. 청첩장 결제 다 했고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한 번에 쭉쭉 나와버렸네.
응. 김치 미쳤어.
아니, 국물이 대박이야, 국물.
응.
예산을 해야 되지.
그리고 하던 업무가 좀 진행부터
그치. 예산을 할 때는 안 봤으면 아직 안 받네? 막 이런 게 있어도 막 일수가 틀려.
너무 맛있어.
예를 들어 팀장한테 딱 보냈는데 보냈습니다.
저는 집에 왔고 이제 종이 청첩장을 만들면 모바일 청첩장을 무료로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종이 청첩장 고를 때 디자인 같은 경우는 양쪽 부모님에 대한 의견을 <laughs> 받지 않았어요. 저희 둘끼리 호다닥 그냥 정해버렸고, 모바일 청첩장도 내가 혼자 만들까 아니면은 같이 만들래 했는데 그냥 한번 만들어서 보여달래요. 호다닥 만들어서 보여주면 끝날 것 같아요. 세상에 결혼을 준비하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시겠지만 저나 오빠나 결혼식 자체에 대한 로망도 사실 없어가지고 이런 거 그냥 하나하나 정할 때도 뭐 하고 보여줘, 이거 해도 좋아, 저거 해도 좋아, 이렇게 할래? 그래? 이렇게 하자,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저희가 준비를 시작한 게 이번 연도 7월쯤부터 준비를 했는데 준비하면서 한 번도 싸운 적도 없고 의견이 뭔가 안 맞았던 적도 없고 서로 그냥 오케이 오케이 하다 보니까 수월하게 온 것 같아요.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오늘은 96일 남았다고 여기서 보여주고 있어요. <laughs> 별로 알고 싶지 않아. <laughs> 적어볼게요. 인사말 같은 경우에도 그냥 기본적인 <laughs> 인사말. 인기순 제일 짧은 거로 골랐습니다. 저희는 웨딩 플래너를 일단 끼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신부가 이 시기에 어떤 걸 하고 이 시기에 뭘 하고 그런지는 전혀 모르거든요. 무슨 웨딩 카페 같은 데 되게 많더라고요. 거기도 가입을 해봤는데 자꾸 전화가 오는 거예요. 막 이것저것 권유도 많이 하고 그게 좀 부담스럽기도 했고, 추천 같은 거를 많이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그런 카페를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희는 그냥 알아서 하면은 되겠다 싶었고, 사실 신혼여행도 식 끝나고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저희 가고 싶었던 페스티벌 기간에 맞춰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굳이 플래너가 또 필요 없겠다 싶어서 네, 그거는 서로의 의견에 따라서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드레스 입으러 갈 날짜는 안 정해가지고 그것도 언제 정할지는 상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배가 고픈데 원래 제가 오늘 닭발을 먹으러 저희 집에 왔단 말이죠. 근데 엄마가 몸이 좀 안 좋으시다 그래가지고 집에서 그냥 밥을 먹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했어? 막걸리도 있고 크크크 치킨 닭발이랑 엄마도 짠!
셰시 파티 let's go. 고생하셨습니다.
짠! 이거 작아 보여서 물어봤어? 테무에서 산 잠옷. 응.
거품 없으면 양주 같다.
진짜 위스키 같지? 위스키. 락스 on the Rock, 락스 on the Rock? 맞나? 락스 늘 먹던 걸로 한 잔. <laughs>
누나 이사 언제 해?
그냥 10월에.
10월? 내년 10월?
응. 세입자가 끝난 게 그때여가지고 그냥 끝나고 들어가게.
응. 아, 그렇구나.
내 짐도 있고 오빠 짐도 있는데 누구네 집으로 들어갈 수가 지금 없는 상황이야.
아, 그니까.
그래서 그냥 결혼만 먼저 하고 나중에 들어가도.
닭가슴살.
민지는 언제 오나. 그냥 보고 올까? 어제 시킨 김치찜. 짠.
오늘의 날씨. 아까까지 비가 왔는데 지금 비 그쳤어요. 이제 눈 온대요. 제가 좋아하는 카라멜 젤리입니다. 이거 맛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저는 이제 수업을 하러 갑니다. 요거 패딩 얼마 전에 샀던 그 패딩이고 안에는 젝시믹스. 저는 아직도 살짝 더워가지고 안에는 반팔을 가끔 입어줍니다. 식당 가서 밥 먹을 때 좀 덥더라고요. 더위를 많이 타서 그런가. 쇼핑백은 시즌오프. 귀엽죠? <laughs> 바지는 HDX 건데 여기 기장이 엄청 긴 제품이었는데 제가 가위로 잘랐거든요. 너무 땅에 끌려가지고 이렇게 살짝 말아 올려줘가지고 예쁜 것 같아요. 나름 약간 자연스러운 커팅? <laughs> 이렇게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안녕.
뭐래? 자세 어때?
야, 근데 이거 너무 조그매.
그거랑 관계 없어.
유독 인자해 보이긴 해, 형이 오늘.
아이고, 귀여워라.
네, 벌써 3주를 가는데 첨약을 들고 있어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같은 거지. 아, 이게 접시도 파는 거야 이렇게? 재활용 되나 이거? 하나 할까?
접시는 선물이야. 우리 접시.
아, 이거 굳이?